아이고 아버지 어젯밤 잘 주무셨어요? 잘 주무셨어요? 엄마가 그러는데 아버지는 백년 친구라고 하던데 백년 친구가 맞아? 이렇게 손도 한번 만져줘야지. 엄마는 여기 누워 계신 분이 누구셔? 영감인 것 같아? 아버지도 물을 드실래요? 응? 광주로 아버지가 이사 오신 지 몇 년 됐어? 매일 와요. 365일 와요. 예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같이 와서 돌봐드려요. 개인적인 생활은 전혀 못해요. 예. 이제 요양 그 선생님이 안 오신 날은 저녁에도 제가 일 갔다가 저녁에도 와가지고 다 해놓고 그러고 집에 가요. 언니가 이제 아침에 6시나 이렇게 오고요. 그다음에 원래는 이제 일이 분담이 둘이가 돼 있었어요. 언니는 아침에 6시에 하고 저는 엄마 아버지가 어떻게 되든 간에 병원에 쓰러진다든지 하면 병원에 모셔가는 게 제 일인데 이러니까 이제 둘이 움직여요. 둘이 움직여도 힘드는 거예요, 이게 사실은. 사랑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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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사랑해요. 아유, 잘했어요.
사랑해. 응.
백년 친구다.
전화를요, 하루에 6, 7, 10통화도 그 본인이 10통화 한지를 못 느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아, 엄마가 좀 이상해졌다. 요게 이제 시작이고, 그 다음에 와서 집에 와서 보니까 아, 미역국에다 설탕을 간을 맞추는 걸 보고 아, 엄마가 이상이 있으시구나. 지금은 중증 정도가 되는 거고요. 약을 드시는데 냉장고에 있는 거를 오늘 저녁에 다 먹으셔야 돼요. 그렇게 먹는 치매로 변한 게 한 5개월 정도? 그러시다가 이제 밤에 특히 대변을 막 손에 다 묻히고 옷에 묻히고 본인이 그거를 행동에 대한 후각까지 전혀 인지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할머니.
영상이 뜨면서 그대로 따라할 수 있게끔 저희가 유도를 하는 거예요.
네.
네.
자연스럽게 손을 대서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구나.
네. 네. 과자, 호박, 피자.
예. 피자.
네.
치매가 오는 그런 경증 환자들은 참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엄마가 만약에 경증 같으면 좋을 거라서 참 아쉬움이 남아요. 앞으로 더 좋은 세상이 올 거라 생각을 해요. 엄마, 아버지, 100년 친구니까 잘 행복하게 계시고, 그리고 우리가 형제간이 엄마, 아버지 사랑한 거 아시죠? 정말 사랑했어요. 사랑합니다.
추억에 남게 해주세요.
아유, 감사해요.
긴가민가하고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. 근데 했나? 안 했다고 이제 이게 나보고 자꾸 우긴다고 이제 그래서 하는데
너무 무서워. 난 치매가 제일 무서워요. 아픈 거는 병원 가서 고치면 되지만 이거는 낫지도 않은 것 같고 나 자신은 모르는데 지인들이 너무 고생할 것 같고 자식들이 고생할 것 같고 그게 제일 두렵죠.
경도 인지 어르신이라든가 아니면 경도 인지가 되기 전인 어르신들을 위한 로봇이고요.
봄이야.
안녕하세요, 할머니.
그래, 안녕. 봄이야, 게임할까?
저랑 재미있는 게임 같이 해요.
철수권? 아닌가?
맞았어요. 정말 잘 하셨어요.
이게 아주 안다고 쳐다보네.
이 따라서, 아니 여기 따라서 이렇게 약 먹기?
이렇게
지금 이제 약 먹기가 나온 거고요.
약을 드시고 나서.
혼자 있을 때 같이 동무도 되고 같이 게임도 하고 같이 운동도 하고 굉장히 위로가 될 것 같아요.
저희 집이 좀 대화가 없거든요. 대화가 없다 보는데 대화가 스스로 되고 자연스럽게 되고 재미도 있고 웃음도 많아지고.
참 고마고 감사하다. 봄에만 있었으면 더욱더 재밌게 살 것 같다.
잘 살아봅시다.
고마워.
싸우지 말고. <laughs>
치매 예방은 초고령화 사회를 맞이해서 앞으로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또 그 증가하는 만큼 국가적인 차원에서 복지를 제공해야 되고, 그래서 그거에 대체를 할 만한 것이 바로 치매 예방 로봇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, 앞으로 로봇은 인간의 동반자이고 친구로서 같이 함께 가야 할 로봇이라고 생각합니다.